오늘도 브이아이피 추천 종목 중에서 아주 인상적인 수익을 보여준 종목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비에이치, 일 분기부터 중기 관점으로 접근했던 종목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일 기준 삼십팔 점 육삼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하며 중장기 흐름이 성공적으로 이어졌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이 종목을 추천했는지, 어떤 흐름을 타고 움직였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전략까지 차근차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보유자든 관심 있는 분이든 이 종목을 보는 눈이 달라지실 겁니다. 먼저 비에이치는 어떤 회사일까요? 모바일 기기, 특히 스마트폰에 사용되는 연성인쇄회로기판, 에프피씨비를 주력으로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삼성전자와의 거래 비중이 높고 애플향 부품 공급도 일부 이루어지고 있죠. 즉, 하반기부터 본격화될 스마트폰 신제품 사이클과도 연동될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저희가 비에이치를 처음 포착한 건 이천이십오 년 일에서 삼월 사이, 당시 기준으로 매수가는 만 이천팔백오십 원에서 만 이천이백 원 구간이었습니다. 이 종목은 단기 급등을 노리는 게 아니라 중기 시계열로 바라봐야 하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권장드렸고 손절가는 만 천 원 명확히 잡아드렸습니다. 이 역시 손절은 반드시 지켜야 하는 종목이었고요. 그럼 추천 당시의 배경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 외국인 수급이 변화 중이었습니다. 그동안 지속적인 매도세를 이어오던 외국인이 대량 매도세를 마무리하고 매수로 전환하려는 흐름이 포착됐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시점, 기관도 전일 매수를 시도하면서 수급 전환의 타이밍이 딱 맞물렸죠. 두 번째는 기술적 흐름입니다. 당시 일봉상에서 장기간 이어졌던 계단식 가격 조정이 마무리 단계에 있었고, 가격이 하락할 때마다 강한 지지를 받던 이십일선이 지지선으로 전환됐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예요. 강한 저항으로 작용하던 육십일선을 돌파한 후 지지 안착을 시도하는 흐름이 나왔다는 것. 기술적으로는 완연한 바닥 탈출 시그널이 포착됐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이 종목의 시가총액이 약 사천오백억 수준이었다는 점이에요. 즉, 단기 급등보다는 기관과 외국인이 수급을 모아가는 중기 대응 종목으로 적합했던 거죠. 그래서 저희는 조급하게 빠른 상승을 기대하기보다는 시간을 들여 중기 수익을 노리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어떠했을까요? 유월 중순부터 거래량이 실리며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됐고, 칠월 초에는 목표가였던 만 사천이백 원을 돌파했고, 오버슈팅이 나오며 최고 만 육천 원 부근까지 터치했습니다. 수익률로는 무려 삼십팔 점 육삼 퍼센트, 아주 이상적인 중기 수익 실현 구간이었죠. 이쯤 되면 궁금하실 거예요. 지금 비에이치 더 갈 수 있을까? 지금부터는 보유자와 신규 진입자 각각의 전략을 나눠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보유자라면 일단 만 육천 원 부근에서 일부 차익 실현을 고려하시는 게 좋습니다. 기술적으로는 과열 구간에 들어섰고 윗구간에서 매물 부담이 존재하니까요. 단, 추세가 깨진 건 아닙니다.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지지를 유지하는 한 중장기 상승 흐름은 유효하다고 판단됩니다. 신규 진입자라면 지금은 진입 타이밍이 아닙니다. 너무 올라온 상태고 조정 없이 바로 들어가면 리스크가 커요. 대신 조정 시 만 삼천팔백 원, 만 사천이백 원 구간 또는 이십일선 지지 확인 후 재진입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손절가는 여전히 만 천 원. 리스크 관리는 끝까지 철저하게. 자, 핵심 요약해 볼게요. 비에이치는 외국인 매수 전환, 기관 수급 변화, 기술적 바닥 탈출, 그리고 시총 대비 적절한 중기 탄력까지 삼박자를 모두 갖춘 종목이었습니다. 빠르게 오르진 않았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낸 대표적인 중기 수익형 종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종목을 미리 발굴하고 적절한 타이밍에 들어가고 또 리스크 관리까지 함께 챙기는 게 바로 밤을 잊은 투자자가 지향하는 투자 방식입니다. 아직 저희 네이버 밴드클럽에 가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실시간 추천, 종목 분석, 매매 타점 안내, 전략 가이드까지 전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혼자서 투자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다른 수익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밤을 잊은 투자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